세 명 중에 두 명이 야 진짜 진짜 골수 운동권이야.
예.
어? 두 명. 자기네들이 추천한 예예.
마은혁 정계선이요.
예.
예.
완전 초 골수 운동권입니다. 보면 아시겠지만 어, 팔십 년대 초학번들이에요, 대개. 팔십 년대 초학번들이고 열심히 화염병 깨나 던지고 실질적으로 그랬대요. 내 저 서울대 법대 동기한테 들었어요. 어, 그런데 어, 야, 진짜 어, 십몇 년을 그렇게 하다가 구십 년도 딱 되니까 아이씨 저기 뭐야 그냥 판사나 해야지, 정말 <laughs> 판사나 해야지 하고 사법시험 봐서 다시 들어온 사람. 또 하나는 아예 인노련, 뭐 인노련 아시죠?
인민노련. 예.
인천, 인천.
네네. 예. 인천 지역 민주노동자 동맹.
예.
예, 인민노련.
거의 인노련에서 활동한 사람이에요.
네.
인노련이 얼마나 정말 대단한 강성 그, 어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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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동, 노동운동 그 본부연, 그 핵심이었는지 기억하시잖아요.
네.
그런데 그런 사람들이에요. 그리고